캠벨 신부 예배당으로 갑니다. 우리는 이번 판 탈출 한번 치고 갑니다. 도전. 패티김이 아니라 폴킴. 폴킴. 폴킴 모르시나? 폴킴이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조립? 이걸 제거하면 그게 되는 건가? 이건 6위밖에 없는데? 아, 이런 식으로 되는 거구나. 사다코, 사다코, 사다코. 이게 사라지잖아. 오! 아, 이거를 나한테 온다고? 너 죽을래 진짜? 열받게 하네 이거 아주 하수가. 나 탈진이 왜? 아, 나 뛰었구나 내가 아까 한번. 킬러가 별건 없어요. 허세에 찌들어가지고 그냥. 마우스 감도 저도 자세히 모르게. 어? 야, 안 오잖아. 빨리 비켜 그냥. 그거 지나가야 속이 풀리겠냐? 돼지폭인데? 하여튼간에 성격도 무지하게 급한 녀석이네. 어차피 다시 올 거면서 이거 밉상 저거. 루인인가요? 노루인 노루인. 가, 일단 가. 얘들아, 겁먹지 마. 발전기 잡아. 사다코 저 텔 원툴이네. 사다코 텔 원툴이네. 와봐. 차신다. 좀 귀여워. 그런 식으로 가다가 넌 패배자가 되고 말걸? 그거야. 칼리타 어그로 중이고요. 사다코 그렇게 간잡이처럼 플레이하다가 넌 지게 된다. 이런 간제비 같으니라고. 이번 판에 우리들의 맹공에 넌 지게 될걸? 그런 식으로 얍삽하게 플레이하다가는 돼지무치로 올 듯? 조심해요. 칼리타 어그로 중. 눈사람 미행도 텔 타갖고 힘들겠네. 당해가 미행도 한번 해봐 일단. 그래도 최대한. 테레비 어디 갔냐? 테레비 좀 까자.
꺼내고. 이거 최대 개수 아닌가요? 지금 유기가 안 됐는데 제대로? 예, 눈사람 진짜 많다 여기. 이게 바람잡이죠? 지금 최고 최대 같은데? 안 만들어져. 지금 최대 개수인가 본다 사장님? 안 만들어짐. 최대 개수, 최대 개수. 완벽하잖아 지금 이미. 제한이 있어요. 최대 개수 저기 완전 풀로 만들어놨고 보여드리겠다 이거지 내가. 토끼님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장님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일단 최대 개수 완벽하게 생성돼 있고 지금 맵에. 큰일났네. 들어와봐. 들어와! 귀여워 아주 그냥. 내가 설마 빨간 게이지 관리 못해서 죽을 거라 생각했나 여러분들? 아니지.
얼마 전 지스님이 걸었던 미션이랑 비슷한 미션인데 혹시 제가 또 걸어도 괜찮을까요?
아니 그럼요 그럼요. 얼마든지요. 보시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무엇이든지. 그게 제 방의 방식입니다. 얼마든지요 얼마든지요. 보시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다 걸어주셔도 됩니다. 정말. 제가 무조건 다 보여드리거든요. 아 토끼님이 방생하실 때가 마음이 좀 아픈데? 한 번 더 보여드려서 대리만족을 시켜드려야 되나 이거? 어우 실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람잡이로 만들 수 있음. 야 그걸 만들자마자 부시면 어떡하냐? 야 힐해주지마. 입상 이거. 아 또 시작이네 이것들. 아니 내가 만들자마자 부시는 거는 뭔 깡이지? 죽게 됐네. 뭐 남일이니까 죽겠는데? 쟤만 죽인다 마인드 아닐까?
괜찮을까요, 세이블이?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 발전기 얘들아 발전기 안 돌리냐 너희들? 3발에 죽으면 위험하긴 한데 잘하긴 하거든. 근데 아마 죽을 거란 말이지 계속 추격하면 저렇게. 중요한 그 와중에 탈리타랑 제프가 발전기 못 돌린다는 거예요 저랑. 왜 죽게 되지 이렇게, 그지? 아. 일단은 빨리 이것 좀 삽시다. 벌렁. 바로 풀어버리기. 싸. 지존 안 보이네 진짜 이거. 이건 뭐냐 이거는 겐세이 아니냐 이거? 좋아요. 왜 내 스프린트 왜 이렇게 느려 보이지 항상? 그쵸? 왜 제 스프린트 느려 보입니까 항상 이렇게? 제프가 맞았네. 아유. 여기 우리 스프린트 항상 느려 보이지? 또 나야? 지존 무섭네 아주 그냥. 이러다 죽는 거 아닐까? 길막 좀 해줘 눈사람. 사피 가겠는데. 게이지를 좀 잘 쌓네 애초에. 그치? 어우 좋아. 해줄까? 오케이. 반납 못할 뻔했어요. 근데 반납 이럴 때 안 해도 되긴 해 진짜로 자신 있으면은. 반납 안 하면 계속 애초에 게이지 쌓일 일이 없긴 하니까. 하지만 탈리타 걸려버렸죠. 이러면 위험한 거지. 새로운 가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테이프 연체는 되면 안 돼. 이래서 연체가 위험한 거야. 이래서.
눈사람이 저게요? 킬러는 얘를 그럴 생각이 없는 거야, 그치 다들? 킬러가 커버를 해주는, 제프가 킬러 커버 해주거든? 가자. 새로운 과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죽었네요. 이게 쌓인다고? 안 쌓이는 곳에 있자. 이번에 이기겠습니다. 이런 데는 좀 눈치 덜 보이지. 제프가 알람이 먼저 뜨겠죠 나보다? <laughs> 제프 반납했다. 안 죽으려고 영혼을 쓰시는구만 제프. 전혀 몰라 지금. 규칙적인 움직임만 가져가주면 돼. 눈사람 심지어 내가 최고라고. 규칙적인 움직임만 가져가주면 몰라. 내가 이겨. 얘 규칙 누가 봐도 보시잖아 지금. 규칙적인 움직임만 가져가주면 됨. 쌓이겠다. 큰일났다 이거. 잠깐만 여기 있어. 게이지 어디야? 여기 돼. 안 차, 안 차, 안 차. 이게 몰라 킬러 입장에서. 제프 지금 반납할 생각밖에 머리 없잖아? 너무 빠르잖아. 어떻게 해, 좀 천천히 가? 어떻게 하면 천천히 가? 컨트롤 좀 제대로. 걸렸다. <laughs> 여러분들 이게 심리전이야. 난 안 걸리잖아. 이러면 좀 천천히 걸어가죠. 이런 게 연기라고.
이게 연기라 봤잖아 지금. 아예 오질 못해. 이게 연기야. 아, 여러분들 모르잖아. 맞습니까? 여러분들 같으면 이걸 알 수가 없다니까. 이런 게 컨트롤입니다. 나는 살인마 심리를 알아버리니까. 대포 plot twist인가요? 용을 쓰는구만. 좀 용을 쓰시는데 나는 여기 이미 plot twist 썼어. 일단 제프가 얍삽하게 좀 하는데 스텔스 제왕 림스를 이길 순 없지. 규칙적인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테레비가 어디 있는 거지 여기? 나 좀 위험하긴 한데 사실. 제프도 최적의 장소 찾았어요. 테이프 그게 안 되는. 링 직철러가 안 높이는데 언제까지? 나 안 놓. 우리 게이지 안 쌓인다고 여기. 무적자리라서. 제 움직임을 모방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제프 발전기 잡네요. 깡이 좋아. 제프 발전기 잡는데? 못 참았어요 제프. 있어봐 있어봐. 됐어. 제프 찾다. 제프 쪽에 가겠네 이제. 아니. 누가 봐도 봇스러운 느낌? 허드님 반갑습니다. 스택이 안 쌓이는 게 아니라 여기 TV가 근처에 없어서 그럼. 내가 TV 없는 곳에 잘 왔지.
근처에 TV가 저쪽에 있는 거야, 저쪽 앞에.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잠시만요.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한 칸 남았다. 위험한데?
림바 잠이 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션은 성공하겠습니다.
아, 안 돼, 익명여자님 주무시러 가시는군요.
여유될 때 해주세요.
아이고, 복 주무십시오. 제가 오늘 반드시 또 재밌게 보여드릴 거다. 아, 익명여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눈사람 최대 개수 만들기. 그리고 제가 또 킬러 눈사람을 잘 추격하기, 요거는 제가 꼭 유튜브로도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좀 각을 뽑을 거거든요. 안 그래도 재밌게 보실 수 있게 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무셔야 됩니다. 잘 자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일은 더욱 재밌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킬러도 되게 집념이 강하네, 그치? 아, 그게 아니라 너무 집념이 강해. 해를 계속 타네 그냥. 여기 들어가 있으면 제프도 내가 어디 있는지 몰라. 제프가 이원용을 하고 싶어도 안 돼. 그렇지. 1발. 제프가 이원용을 할 수도 없다고 나를. 왜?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내 생각에 킬러랑 제프랑 지금 한 팀일 수도 있어 이미. 나 눈에서 안 나갈 거니까. 버텨라. 나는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어 이거. 걸렸다. <laughs> 오케이! 제프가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죠. 지프를 하시겠다? 그렇지. 제프가 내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제프도 노답이야. 여기 게이지 안 쌓인다고 여기. 맹점, 완전 맹점이에요. 킬러 답답하겠지. 왜 안 보이지? 왜 안 보이지? 까마귀 안 뜨게 좀씩 움직여주는 거야.
미치고 팔짝들 노르시겠지 킬러도. 개구싸움 가면 내가 이기거든. 이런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개추하네 여러분들. 이길 수 있다면요? 난 이길 수 있다면 나는 다 뭐든지 괜찮아. 내가 이길 수만 있다면요? 걱정하지 마 캉님. 이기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내가. 벌써 반 버텼다 게이지. 킬러 정신 못 차렸잖아 지금. 눈사람 무빙 완벽하게 익힘. 싹. 전혀 몰라 전혀. 텔 안 타고 지금 차다니는 거 아니야 그치? 눈사람 부시면서. 하지만 너가 여기를 볼까? 여기는 안 봐. 왜? 센터니까 구석에 있을 것 같다고 생존자가. 살인마 할 때 여기 있다는 생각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뭔 말인지 알아? 개구싸움 내가 이기지. 아까도 이긴 거 봤잖아. 저기구나 저기.
여러분, 우리가 게임을 하는 이유는 상대를 꼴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치.
지금 사다코 열받아 죽잖아 지금 그치? 열받아 죽겠지 미치지 지금. 마지막에 제프 들걸 이제. 제프가 내 제프 이현용이 안 되는 게 뭔 줄 알아? 제프도 내가 어디 있는지 몰라. 건방진 녀석들. 텔 탄다 텔 탄다. 난 위치를 알았거든. 테이프가 저기 TV가 저기 밑에 있어. 왼쪽 밑에. 저기까지만 안 가면 돼. 온다 온다 온다. 우와 봤나보다. 봤나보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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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프 죽어. 죽어. 제프 죽어. 제프 죽어. 제프 죽어. 제프 죽어. 제프 죽어. 제프 죽어줘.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개구 나가게 빨리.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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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개구. 오늘 지존. 사다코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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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다음. 아, 이거는 뭐 나갈 수가, 이거 이길 수가 있나, 킬러? 열심히 하긴 하는데 마무리가 부족하구만. 그지, sorry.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정의는 늘 승리한다는 걸. 제프 좀 고마운 사람이었네. Good, good, good night. 제프 착하다. I want you, you can go. Me too. Next time. Together. Together. Escape. Bye bye.